코팅 후라이팬 오래 쓰는 찐 꿀팁 5가지. 1. 강한 불 피하기. 후라이팬 코팅은 강한 열에 약하기 때문에 무조건 강불은 피하세요. 특히 빈 팬을 예열할 때 강불을 사용하면 코팅이 금방 벗겨져요. 2. 금속 뒤집개 사용 금지. 실리콘, 나무 주걱을 사용하세요. 금속 주걱이나 포크, 칼날 등은 코팅에 상처를 냅니다. 3. 조리 후 바로 찬물로. 뜨거운 상태에서 바로 찬물에 헹구면 변형 및 코팅 박리 위험이 큽니다. 최소 5분에서 10분 정도 식힌 후 미지근한 물로 세척하세요. 4. 부드러운 수세미 사용. 거친 철 수세미는 코팅에 치명적입니다. 부드러운 스펀지에 중성세제로 살살 닦아주는 게 최선입니다. 5. 세척 후 바로 물기 제거 and 보관 시 키친타월 깔기. 세척 후 물기를 바로 닦아줘야 녹슬지 않습니다. 또한 팬끼리 겹쳐둘 땐 키친타월을 깔아 마찰을 방지하세요. 지금까지 고객의 식기도 내 것처럼 아끼는 일렉트릭24였습니다.